한국과 미국, 유럽과 중동의 상황을 보십시오. 요즘 세상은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급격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서민들은 먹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에서 메신저로 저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이 요즘 늘어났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요즘에 주로 어떤 기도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이 무엇을 위해 기도하면 그 기도 제목은 그 사람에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을 놓고 기도하고 기도 제목을 알리기도 하고 기도 제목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우리의 필요 속에 무엇을 우선적인 기도 제목으로 놓고 기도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을 수없이 언급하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이라고 기도하셨는가 하는 기도의 내용을 알리고 기도의 내용을 언급한 성경 구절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수없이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무엇을 기도하셨습니까? 기도의 내용이 알려진 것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현실에서 먹고 사는 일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한 겁니다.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사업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바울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기도하셨는지를 살피면서 우리의 기도 속에 우리가 우선순위에 두고 빠뜨리지 않고 기도할 기도의 내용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랑을 더 풍성하게 하시옵소서. 제 심령 안에 사랑이 좀 더 풍성하게 있기를 구했습니다. 9절 보세요. 9절. 내가 기도하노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무엇을 기도했는가? 내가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의 사랑이란 누구에 대한 사랑인가? 이 사랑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사랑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질수록 인간에 대한 사랑도 점점 더 많아지게 됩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은 인간에 대한 사랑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아는데 하나님에게서 난 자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 친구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에게서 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 하나님에게서 난 자들입니다. 현재 우리에게 사랑이 없다고 너무 자책하며 절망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사랑은 고정되어서 움직임이 없는 것이 아니라 활동합니다. 사랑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마음의 너그러움과 이웃에 대한 마음이 좀 많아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압박과 고통을 받게 되면 이웃에 대한, 동료 그리스도인 친구에 대해서 인색하게 됩니다. 친구 그리스도인과 이웃에 대한 각박한 마음으로 차갑게 대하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과학 문명이 고도로 발달된 시대에 활동하고 있지만 심령이 메마르고 황폐해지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화목 제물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입니다. 하나님, 저희 마음에 사랑이 적습니다. 제 마음이 좀 인색합니다. 날이 갈수록 제 마음에 좀 넉넉한 마음, 너그러운 마음, 사랑이 좀 많아지게 하시옵소서. 주여, 제 마음에 사랑이 풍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가요? 10절 보시면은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요즘에는 절대적인 선과 진리가 없다고 하는 다원주의 사상, 선과 진리를 부인하는 다원주의 사상과 문화가 기독교 신앙에 침투해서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세속화되는 세상 속에서 적당히 살아가는 풍조가 만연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인가, 무엇이 진리인가를 분별하여 그리스도의 날에 허물이 없게 되길 원하시면 마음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에 넉넉함이 있게 하시고 너그러움이 있게 하시고 더 풍성하게 되기를, 사랑이 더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는 지식을 더 풍성하게 하옵소서. 지식. 9절 보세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여기 사랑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지식과 함께 더 풍성하게 하사. 사랑이 늘어나기를 기도한 바울은 또한 지식이 더 많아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인을 보셨습니까? 사랑이 없는 지식인은 차갑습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인 냉정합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인을 보셨습니까? 무뚝뚝합니다. 사랑이 증가하기를 기도한 바울은 이제 지식이, 날리지가, 지식이 점점 더 풍성하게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호세아 4장 6절입니다. 이 지식은 어떤 지식인가요? 이 지식은 경제에 대한 지식도 아니고 컴퓨터에 대한 지식도 아니고 군사력에 대한 지식도 아닙니다. 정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떻게 일하시는가, 어떻게 계시하셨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어디서 배울 수 있습니까? 두 가지 중요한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이고 또 하나는 성경입니다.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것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에 따라서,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매우 다르게 나타납니다. 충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확실하고 분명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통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자신의 문화와 자신의 배경, 여러 가지 배경으로 해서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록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자신의 문화를 배경으로 하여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나타내셨습니다. 성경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포했습니다. 죄로 인한 심판과 형벌에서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대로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구원자임을 선언하면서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께서 메시아 구원자임을 생명을 다해서 증거한 것이 기록된 것이 성경에 나타났습니다. 약속한 것은 온전히 지키시는 하나님, 완전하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10절 보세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기도하면서 사랑과 지식이 풍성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무엇이 최선의 삶인지 깨닫게 되는 거고, 무엇이 순전하며 무엇이 책망받지 않을 삶인지, 무엇이 영광스러운 삶인지를 분별하게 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사랑과 지식이 풍성하게 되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사랑과 지식이 점점 늘어나고 풍성하게 되면 무엇이 나에게 최선의 삶인지, 무엇이 순전하며 무엇이 책망받지 않을 삶인지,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삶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현재 보통의 삶에 만족하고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거룩한 불만이 있기를 바랬습니다. 거룩한 불만? 경건한 불만. 불만이 다 나쁜 것은 아니에요. 거룩한 불만, 경건한 불만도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현재 수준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좀 더 가치 있는 삶. 현재 수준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좀 더 지혜로운 삶. 현재 수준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좀 더 경건한 삶, 좀 더 영광스러운 삶을 추구하기를 원했습니다. 현재 우리는 익숙합니다. 현재 삶에. 그래서 현재 익숙하고 적당히 살아가는 삶에서 더욱 발전되고 더욱 지혜롭고 더욱 분별력 있고 더욱 최선을 다하는 삶을 여러분 원하십니까? 그러시면 성경을 배우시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과 사랑에서 성숙, 성장하기를 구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기도하십시오. 세 번째, 바울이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11절이에요. 빌립보서 1장 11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의로운 열매가 가득하기를, 빌립보 교인들의 삶에 의로운 열매가 가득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의로운 열매가 가득하게 하시옵소서. 이것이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열매 없는 삶을 상상해 보십시오. 열매 없는 나무, 축복된 모습이 아닙니다. 열매 없는 인생의 모습은 축복된 모습이 아니에요. 성경은 시절을 따라 열매 맺는 나무의 모습이 축복된 모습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인생의 어떤 모습이 의로운 열매인가요? 그것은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삶, 의로운 열매예요. 진실하게 변화되어가는 삶, 의로운 열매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의로운 열매입니다. 사랑과 지식에서 성장해가는 삶, 의로운 열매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변화된 의로운 열매가 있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의로운 열매가 맺혀지면 그 결과, 궁극적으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11절에서 바울의 관심은 궁극적으로 어느 곳에 있었냐 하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의 최대의 관심, 궁극적인 관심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살기를 기도하시는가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는 삶이 되도록, 지식이 점점 증가하는 삶이 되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열매가 풍성한 삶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사랑이 점점 풍성해지는 삶, 지식이 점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증가하는 삶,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열매가 좀 더 풍성하게 되는 삶. 사도 베드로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신실한 성도들의 고향이며 의로운 자들의 고향이라고 묘사했습니다. The home of righteousness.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다고 인정받은 자들이 궁극적 고향이 어디냐면은 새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의로움 있는 곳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베드로후서 3장 13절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의로움이 있는 곳, 의로운 자들의 고향, The home of righteousness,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세상의 삶이 죄가 가득하고 악행이 만연될 때 우리는 세상이 빨리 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피동적으로 수동적으로 세상의 종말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적극적으로 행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거하기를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그 땅이 새하늘과 새 땅인데 그곳은 의로움이 충만한 곳입니다. 우리는 아직 그 땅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아직 죄에 오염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아직 죄악의 폭력과 살인과 증오와 성적으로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언젠가는 새하늘과 새 땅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부정과 부패가 만연되었다고 너무 절망하지 마십시오. 너무 죄가 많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이 세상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면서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땅은 사랑이 충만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고 사랑 충만, 지식이 충만한 것입니다. 거룩함이 충만하고 영광이 충만한 곳입니다. 현재 삶의 현장에서 무엇이 최선의 길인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사랑을 구하는 기도, 적극적으로 지식을 구하는 기도, 적극적으로 의로운 열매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바라보며 너무 낙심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훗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도하며 적극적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